자, 다음 문제 봅시다. 다음 문제는 그쵸? 요거는 바로 분수의 크기 비교에 관한 문제죠. 자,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어, 네모 안에 알맞은 자연수를 모두 구하시오. 자, 일단은 그러면은 어, 십분의 네모가 사분의 일보다는 크고 삼분의 이보다 작을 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모두 구하래. 자, 그러면은 어, 사랑 십이랑 삼, 사랑 십이랑 삼의 최소 공배수 생각을 해보면 사랑 십이랑 삼, 일단 얘는 이, 이는 사, 오십, 그 다음에 이렇게 되니까 일단 최소 공배수를 생각을 해보면 얘는 이는 사, 고 어, 사, 오, 이십, 결국에는 육십이 되겠죠. 그래서 육십이 최소 공배수가 되니까 육이랑 맞춰보면 얘는 똑같이 십오 곱하면은 육분의 십오가 되죠. 그 다음에 얘는 육십분의 똑같이 육 곱하면 육 곱하기 네모가 되겠지. 얘는 똑같이 이십을 곱하면 십분의 사십이 되죠. 그래서 어, 여기 안에 알맞은 것은 어, 이제 써놓는 거니까. 자, 이제 만약에 네모가 일이 되면은 육, 일은 육, 이거 안 되죠. 그 다음에 이가 되면은 육, 이, 십이, 이거 안 되죠. 그 다음에 육, 삼, 십팔부터 되지. 육, 삼, 십팔. 그 다음에 육, 사, 이십사. 오, 육, 오, 삼십. 오, 육, 육에 삼십육. 그죠? 근데 육, 칠에 사십이는 넘어가죠. 그러니까 여기 될 수 있는 게 삼, 사, 오, 육이 될 수 있는 거 알 수 있습니까? 자, 지금처럼 우리가 어, 배수 크기를 비교를 할 때 사랑 십이랑 삼, 어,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분자에 똑같이 같은 수를 곱해가지고 통분을 해준 다음에 차근차근 네모 안에 넣어주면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죠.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